형님들 오늘 소개해드릴 여배우는 바로 이자벨라 루카스 오늘도 형님들을 위해 최선을 다해 준비했습니다 시작하기 전 기리조 알람설정 잊지 마시고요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맥주 한잔 하셔야죠 그럼 영화 시작 said you think you've had enough books there <laughs> 명문대 입학을 앞둔 더그. 그는 부모님의 별장으로 놀러 왔습니다. 그런데 오자마자 짐을 풀다가 옆집에 들어서는 한 부부를 보게 되었고요. 이야, 무슨 조각이야 조각 그 처형님들. 슈퍼모델 뺨치는 여자는 천천히 둘러보는데요. 아무래도 이 집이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아이고, 그런데 우리 더그가 훔쳐보다 딱 눈이 마주치죠. 그리고 타면 돼. This is Mr. Harper. He's our new neighbor. Melody, d o u g g e is it? Ah, uh, Doug's better. Your dad says you know a thing or two about sailboat. s 옆집 남자로부터 고액 알바로 보트 수리를 요청받습니다. 바로 다음날 보트를 수리하러 가는 더그. 그런데 어우야. Oh yeah. 바로 옷을 갈아입는 아니 탈의실이 저게 보안이 뭐야? Not bad, huh, Doug? 이때 소리와 함께 등장하네. The boat. What do you think? u um... The looks good, actually. 그날 밤, 더그는 우연히 옆집 부부 싸움을 목격하게 되는데요. 그런데 형님들저 빨래 널린 건 뭐죠? 그리고 폭우가 쏟아지는 어느 날, 옆집 엘리엇이 며칠 집을 비웠는데요. Out. 어우, 이게 무슨 횡재인가 싶기도 하지만 어쨌든 더그는 그녀를 위해서. Would you mind k e e p i n 그리고 다시 쏟아지는 비줄기. 와 뭐야 더그야 조금만 천천히 창문을 깨주면 안되겠니? 하지만 우리 짐승남 더그는 형님들 이정도면 노인거 아닙니까? 히핑. 그렇게 창문을 깨다가 다친 더그를 치료해주는 옆집근녀 레나 어, 아 이런 날씨에 단둘이 있는데 이런 멘트를 날린다? 거의 백퍼져 형님들 어? 어? 그런데 자세가 이게 뭐야? I think you'll live. 그렇게 돌아서서 나가려 하는 더그는 호르몬의 유혹을 못 참고 제 Sadario, 의 a n a n t o g 이 n h u t r y again. Lena, I 이 o n 더 거침없이 더 음미라고 자주 이 둘은 미래를 즐기기 시작합니다. n o w I can't w a i 그런데 이때. 어우, <laughs> <laughs> 이번엔 정말 큰일 날 뻔했죠. Oh, there you are. 이 여자 완전 여우네. 그리고 다음날도 또 둘이 만나 미래를 즐기는데요. 이때 더그는 레나의 발목에 있는 타투를 발견하게 됩니다. 바로 자신이 진짜 사랑했었던 여인과 함께 새긴 타투라는데요. 레나는 이제 서로 몰래 연락하자며 더그에게 핸드폰을 선물합니다. I it. <laughs> 그렇게 꽁냥꽁냥하던 둘은 정원사에게이 모습을 딱 들키게 되고, 그리고 엘리엇은 출장에서 돌아오게 되었는데요. 어쩔 수 없이 그렇게 셋은 한 요트에 타게 됩니다. She has a boyfriend back in the city. 뭐 대충 사내끼리 의미심장한 대화를 나눴는데 그때 레나의 다리에 있는 큰 멍을 발견하게 되죠. 그리고 며칠 뒤 레나가 선물해 준 핸드폰에 연락이 오고 의미심장한 메시지를 보고 바로 레나에게 뛰어가는 더그. 일단 그녀를 안정시키려 하는데 그런데 그녀의 뒤로 보이는 것은 바로 엘리엇의 시체입니다. 하지만 이 정당방위가 효력이 있을지는 미지수. I need you help. I need you. 결국 더그는 그녀를 위해 시체를 은닉하기로 하죠. 그렇게 더그는 시체를 바다에 유기하려 하는데요 그냥 바로 경찰에게 딱 들킨 것, 그리고 바로 그날 밤 더그의 알바하는 곳에서 이상한 소문을 듣게 되는데요. 바로 엘리엇의 죽음으로 레나가 거액의 보험금을 수령한다는 것. We had a fight. He was drunk. No, at least I certainly wasn't. Um, 어머, 저 여자애 봐라, 너 만났잖아, 이놈아~ 이때 엘리엇의 집에서 더그의 혈흔이 발견되었고, 가만 듣자 하니 조금은 불안한 이야기들이 쏟아져 나오죠. So 장걸음에 달려가 레나에게 질문을 쏟아내는 sure. 더그 하지만 자신을 지킬 유일한 단서라고 더그는 생각했고 do we'll no 이 놈의 새끼들 이 와중에 키스는 고기가 어디야 주소대마 그리고 더그의 집에 온 형사와 보험직원들

sexually inexperienced easily manipulated type would she tell you she loved you that'll all work out 턴그. you need to find something concrete that proves that she was with you by choice uh, disposable ones uh, there are there are texts and did anyone see you her gardener and yeah, he saw us together he was found rolled in the parking lot of a by the-hour motel. 이미 전사는 누군가에게 살해를 당한걸 이미 살인 용의자가 되어버린 더그 그는 그 선불폰을 향해 미친듯이 달려간대요 오 그런데 그녀가 조심스럽게 더그에게 다가오더니 어. 이때 타이밍 좋게 나타난 경찰과 조사관 어릴 때부터 쭉 자신을 보았다는 보관관 형사에게 강국하게 부탁하자 그렇게 황급히 레나의 숙소로 다시 달리기 시작하는 더그 그녀의 가방 그 안에 각종 위조된 여권과 그리고 그 선불폰을 찾은 그 순간 Mrs. Harper, are you ready?

바로 이 모든 유혹과 살인은 이 둘의 계략이었던 거죠. 그래도 일말의 정이 남았는지 더그의 살인 누명을 벗겨 줄 선불폰을 놔두고 둘은 유유 떠납니다. 그렇게 거액의 보험을 챙겨 떠나가는 둘. 영화 한여름 밤의 유혹이었습니다. 이사발 루카스, 1985년 호주 태생, 2002년 에이전시에 캐스팅되어 2003년부터 모델 활동을 했었고요. 그런데 딱 봐도 모델 쉐이프잖아요, 형님들 아닌가요? 그녀는 자연을 굉장히 사랑하는 모델입니다. 심지어 일본에 열린 돌고래 보호 캠페인을 참여하기 위해 일본에 아예 이사하여 1 년간 살았다고 하죠. 그나마 우리나라에서 그녀의 얼굴을 알리게 된건 마이클 베이 감독의 트랜스포머 패자의 역스 이란 영화에 출연해서인데요. 이렇게 로봇으로 나왔었습니다. 하여간 왜 미녀는 다 괴물 아니면 로봇이야 한여름 밤의 유혹, 와차와 웨이브에서 시청 가능. 오늘 조이스한 여배우는 형님들 어떠셨습니까? 더욱더 노력하는 채널 되겠습니다 어... 형님들 하루하루 월세 때문에 집주인 눈치봐가면서 편집하고 있는 불쌍한 기리조에게 구세군이 되어주세요 후원 부탁드립니다 아니 그렇지 않다면 제발 알람 설정이라도 부탁드리오며 오늘 끝까지 시청해주신 형님들 무한 감사드립니다 기리조